오빠, 제 꿈이 벤츠 SUV 타는 거잖아요.
응? 응. 너의 꿈이 벤츠 SUV 타는 거?
네.
알아.
네, 오빠, 저 같은 꿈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이 꽤 있을 거란 말이죠.
아, 벤츠 SUV가 드림 카인 분들?
네.
많지. 내 주위에도 되게 많아.
근데 벤츠 SUV 너무 비싸서 저같이 꿈을 가진 사람들은 너무 슬퍼할 것 같아요.
얼마 전에 내 친구도 GLE 계속 전화 와서 물어보다가 연락이 안 오더라고. 그래서 내가 다시 전화를 했지. 너 이거 안 살 거야? 못 사겠대. <laughs> 왜 이거 너무 비싸 이러더라고. 그래서 벤츠 SUV를 타고 싶어하는 분들은 굉장히 많지만 가격적인 부담이 아무래도 있다 보니까 조금 이제 현실적인 벽이 좀 있지.
그래서 오빠가 벤츠 SUV를 현실적인 가격으로 한 1,000만 원대로 보여주셨으면 좋겠어요.
1,000만 원대로 벤츠 SUV?
네. 네.
알았어.
<laughs> 진짜요?
보여줄게.
어, 예.
근데 유진이와 비슷한 꿈을 가지고 있는 분들을 위해서 오늘 준비를 했어요. 벤츠의 SUV 라인업 중에 막내긴 하지만 얘도 SUV예요. 차량은 짜잔. 야, 엉덩이 디자인 너무 예쁘지 않냐?
오, 빵댕이 너무 튼실한데?
빵빵. 빵빵 그 자체. 벤츠 GLA 1인 신조 모델이고요. 특이한 옵션이 추가가 되어 있어요. 바로 보여드릴게요. 자, 이 차가 벤츠 GLA라고 하는 모델 중에서 AMG 라인은 아니에요. 그리고 AMG 차량도 아니에요. 근데 신차 출고를 할 때 AMG 라인이 이 당시에는 없었거든요. 근데 AMG 옵션을 추가를 해놨더라고요. 1인 신조 모델이기 때문에 신차 받으면서 추가 옵션을 넣은 것 같은데, 그 부분이 일단 외관에서 지금 휠 딱 보시면은 일반 GLA 모델보다 휠 인치가 크죠. 그리고 AMG 휠 안쪽에 캘리퍼도 일반적인 캘리퍼와는 다르고 실내가 달라요. 실내 딱 보시면은 시트가 지금 AMG 시트거든요. 버켓 시트, 양옆은 가죽, 스티치, 그리고 가운데 보시면은 스웨이드로 이렇게 마감이 되고 핸들도 AMG 핸들이거든요. 위쪽에 이제 스티치, 레드 스티치로 이렇게 쭉 올라가는, 신차에서 튜닝을 따로 한 게 아니고 처음 출고부터 이 옵션을 추가해서 받은 차량으로 보시면 되고요. 자, 다들 타고 싶어하는 브랜드 벤츠의 SUV, 생각만 해도 와, 비싸겠다 이런 생각이 들죠. 오늘 현실적인 가격으로 준비를 했어요. 1,000만원 후반대도 아니고요, 1,000만원 중반대로 가능한 벤츠 SUV 라인업의 막내예요. GLA라고 하는 모델이고, 차량 프로필 설명을 드리면 2015년에 생산을 했고요. 2015년형 모델이에요. 1인 신조로 한 분이서 유지관리 해왔던 모델이고요. 주행거리는 아직 10만 킬로를 주행을 하지 않았습니다. 자, 차량의 사고 유무는 교환은 없고요. 단순 판금만 한 군데가 있는데 조수석 뒤쪽 도어에 단순 판금만 한번 있는 차량이고, 차량의 정확한 등급은 벤츠 GLA 클래스 200 CDI 등급의 차량입니다. 자, 차량의 실내외관 보여드리면 이 벤츠라고 하는 브랜드가 신차 판매 가격이 워낙 고가에다가 비싼 브랜드이기 때문에 사실 1,000만원대로 이 GLA 뿐만이 아니고 다른 차종을 본다라고 해도 얘는 2015년형 모델이기 때문에 준신형이거든요. 준신형이 1,000만원대로 잘 안 나와요. 오늘 내용도 괜찮고 추가 옵션까지 있는 차량이고요. 뭐 요 정도 가격에 요 정도 사이즈를 원하시는 분들에게는 정말 좋은 선택으로 보여지고요. 외관 옵션이 또 예쁘기로 유명한 차량이죠. 외관에서 옵션은 양쪽으로 LED 헤드램프, LED 주간 주행등, 전방 센서 보실 수 있고요. 차량의 기본 바디 컬러는 화이트 바디요. 흰색 바디고 위쪽으로 보시면은 순정 파노라마 선루프까지 올라가는데 차량의 체급에 비해서 옵션을 또 많이 넣어주기로 유명한 차량이고요. 실내를 다시 한번 잠깐 보여드리면은 신차 이 당시에 출고할 때 AMG 이제 요즘에는 파츠가 있죠. AMG 라인이라 그래가지고 AMG 튜닝 파츠를 순정으로 붙여주는 그런 라인업이 따로 있는데 이 당시에는 없었어요. 근데 이 부분을 따로 요청을 해서 시트 그리고 요 스티치 2열 조금 이따 다시 보여드릴 거지만 2열까지 그대로 따라가는 옵션 추가가 되어 있고요. 원형 송풍구 보실 수 있고요. 그리고 돌출형 미디어 창, 준신형에 들어가는 옵션이죠. 패밀리 인테리어 보실 수가 있고, 자, 2열 공간성 보여드리면 뭐 막내 체급의 SUV이긴 하지만 어찌됐든지 간에 SUV란 말이에요. 2열 공간성은 패밀리카로 쓰기에도 손색이 없는, 뭐 굉장히 널찍하진 않지만 그래도 불편하진 않은 공간성 보여줄 수가 있고요. 중앙에서 송풍구 두 개 빠지는 모습 보실 수가 있고, 이 시트가 뒤쪽에서 보면 잘 보이거든요. 가운데가 이렇게 뚫려 있죠. AMG 전용 시트들이 딱 요 디자인으로 생겼는데 다시 한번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차량의 체급이 그리 크지 않은 소형급 SUV지만 SUV 라인업이기 때문에 파워 트렁크를 기본적으로 적용을 해줘요. 트렁크 공간 같은 경우에는, 자, 트렁크 공간성은 국산차로 따졌을 때 투싼이라든가 스포티지 정도 공간성이 나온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위쪽으로 파워 트렁크 버튼 눌러주게 되면은 파워 트렁크 정상적으로 작동을 하고요. 200 CDI 경유 엔진을 기본적으로 사용을 하는 모델이에요. 바로 실내 옵션 보여드릴게요. 자, 실내에서 옵션은 메모리 시트, 전동 시트, 파워 트렁크 버튼, 오토 라이트, 사이드 브레이크 전자 파킹 방식이고요. 오토 홀드 지원을 하고요. 순정 크루즈 컨트롤, 파노라마 선루프, 순정 내비게이션 포함을 한 미디어 창, 후방 카메라, 1열에서는 양쪽으로 열선 3단, 차량의 모드, stop and go, 전후방 센서. 자, column식 기어 레버, 차량의 정확한 주행 거리는 94,090km, 9만 km대에서 유지가 되어 있고요. 자, 벤츠 GLA라고 하는 모델도 어찌됐든지 간에 막내 라인업이어도 벤츠라는 타이틀이 있기 때문에 신차 판매 가격이 결코 저렴하지가 않아요. 할인도 거의 없는 브랜드죠.
이 당시에 신차 판매 가격은 5천만 원 이상이라고 예상을 하셔야 되고요. 오늘 가격이 좋은 게 벤츠의 준신형 SUV가 1,000만 원대로 거의 나오는 경우가 없어요. 이 차량 가격 좋고요. 1인 신조라는 강점이 있다고 다시 한번 강조를 드리고요. 차량 가격은 1,550만 원에 구매가 가능하고요. 옆에 보이는 이 차량에 대해서 더 궁금한 점이 있으신 분들은 저희 대표 전화번호로 연락을 주시고요. 차량 전액 할부 가능하고요. 전국 탁송거래 가능하고요. 대차 거래 해드리고 있고 폐차 대행까지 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지금까지 싼마이카 조부장이었습니다.